우리 주변에 숨은 소시오패스들의 특징. 소시오패스는 사회병증 또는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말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무시하고 공감이나 후회의 부족으로 특징 지어지는 정신건강 상태입니다. 첫째, 공감의 부족. 소시오패스들은 종종 감정을 이해하거나 경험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데 특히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공감과 연민과 관련된 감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충동적 행동. 소시오패스들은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그들의 충동에 따라 행동할지도 모릅니다. 셋째, 속임수. 소시오패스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는 데 능숙할지도 모릅니다. 넷째, 공격적이거나 폭력적인 행동. 소시오패스는 특히 그들의 욕구나 욕구가 도전받을 때 공격적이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후회의 부족. 소시오패스들은 그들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더라도 후회하거나 죄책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무책임. 소시오패스들은 의무를 이행하지 않거나 미리 계획하지 않는 등 무책임하거나 무모한 행동의 패턴을 가질 수 있습니다. 소시오패스와 같은 사회병리학은 복잡한 성격장애이며 이러한 특징을 보이는 모든 사람들이 사회병리학자는 아니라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회병증의 진단은 훈련된 정신건강 전문가에 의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비록 그들의 행동을 문제가 있다고 인정하려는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사회병증을 가진 사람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